네, 오늘 이 고린도전서 10장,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여기에 보면 십계명을 어긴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십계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경건한 삶과 올바른 삶의 최고의 규범이 됩니다. <clears throat> 경건한 삶과 올바른 삶의 규범 하면, 경건은 하나님과 관계가 경건이고 올바른 삶은 이웃과의 관계잖아, 그죠? 그 십계명을 경건한 삶과 올바른 삶의 규범이다. 십계명 경건은 십계명의 1에서 4계명까지가 하나님의 사랑, 이게 경건한 삶이에요. 하나님께 대한 예배. 5에서 10계명은 이웃과의 관계잖아, 그죠? 그게 올바른 삶이라. 경건과 올바른 삶의 가장 정확한 규범이 십계명이다. 근데 이 십계명이 다른 모든 율법들을 요약해 놓은 최고의 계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십계명은 율법의 최고의 의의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근데 이 율법을 이 십계명을 통해서 일단은 애굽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그 구속의 은혜를 적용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셨잖아요, 그죠? 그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광야 사는 동안에 십계명을 지켰습니까? 못 지켰습니까? <laughs> 광야 사는 동안에. 그래서 그 십계명이 지킬 수 있는 비결이 뭐냐 하면, 우리는 어떠한 존재였는데 어떠한 사랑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우리는 애굽에서 종노릇 하는 존재였는데 우리 자력으로 애굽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유월절 어린 양의 구속하신, 구약에는 구속하신 그 사랑이고 신약에서는 복음으로 보는 게 맞아요. 구속하신 그 사랑을 적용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이후에 내 힘으로 살아야 됩니까? 구원 그 이후에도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 주님의 은혜를 계속 힘입어야 됩니까?
근데 우리가 구원 그 이후에 기분 나쁜 일, 온갖 난감한 문제들이 생기잖아, 그죠? 그 난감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먼저 튀어나옵니까? 성질머리가 먼저 튀어나옵니까? 그게 구원 그 이후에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성질머리 따라가는 게. 구원 그 이후에 성질머리 따라가지 않고 우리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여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십계명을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그 십계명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 그런데 구원 그 이후에도 자력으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나님께 대한 계명, 이웃에 대한 계명, 이걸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하지 말아야 될 일이에요? 해야 될 일인데 우리 스스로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는데 이걸 명하셨으니, 내가 해야 될 일임을 명하셨으니 하나님 이거 은혜로 감당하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가 먼저 튀어나옵니까? 성질머리가 먼저 튀어나옵니까? 대부분 다 성질머리 먼저 튀어나와요. 그러면은 그 광야의 삶에 충만한 은혜를 누립니까? 자기도 못 누리고 이웃 사람도 괴롭게 합니까? 같이 괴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구원받은 사람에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이게 이런 차원에서 구원 그 이후에 광야에 나온 이 사람들이 히브리서 4장 1절 2절에 보면 저 광야에 나온 저 사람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놀랍게도 뭐 전하기 위해 세움을 받은 사람이다? 복음 전하기 위하여 세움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복음 전하기, 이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복음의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믿음으로 화합하지 못함으로 지 성질머리대로 살다가 능히 들어가지 못했다 그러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 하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진짜 나는 어떤 존재였는데 어떠한 사랑을 입어 내가 거듭남과 산 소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나의 정체성과 내가 그 큰 은혜를 힘입어 거듭남과 산 소망, 주님의 신부, 하나님의 자녀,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은 상속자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신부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면 반드시 내가 가야 될 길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거든요. 근데 그런 하나님의 계명을 들었으면 주님, 이게 내가 해야 될 일인 줄 아오니 그러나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 주의 은혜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기도예요. 이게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이 말은 네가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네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살아가는 것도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는, 이거 이런저런 시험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기도하고 구하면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이야기라. 믿음으로 화합하면 주님, 이 문제 해결하게 해 주십시오. 더 세월 지나갈수록 이 일 저 일 당하더라도 기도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때 내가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없는데 아무리 크고 작은 일이라도 누구를 의지해야 된다? 주님을 의지해야 그게 감당이 되지. 주님 의지하지 않으면 감당 안 돼요. 주님, 억수로 미운 아내가 있다. 남편이 있다. <laughs> 그때 내 힘으로 감당이 된다, 안 된다? 장로님. <laughs> 안 되는데. 그게 니 안 되는 거 맞아. 그런데 이 원수 같은, 그래서 옛날에 서세원이 나와가지고 부부를 뭐라고 한 게 원수 관계는 그 두 자로 말고 넉자 관계는 뭐 뭔가 소리야, 평생 원수 관계. <laughs> 그게 이제 딩동댕 하더라고요. 평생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잖아, 그죠? 이게 진짜 사랑하기 힘들거든.
정답은 천생연분. 천생연분인데 평생.
아, 정답은 천생연분인데 답을 원수 했는데 넉자로 관계네 평생 원수로 답을 했어요. 저 머리가 좋아가지고 기억을 잘. <laughs> 네, 답은 천생연분인데 부부를 천생연분 이게 넉자인데 그 처음에 원수 관계네 넉자로 관계 평생 원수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 서세원 씨도 천국 가쁘고 없지요 지금. <laughs> 천국 갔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어쨌든 그런 큰 엄청난, 내가 감당치 못해 이 아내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그 기도해야 된다는 게 이 진짜 홍해 건너는 것만큼 힘든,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일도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 <laughs> 그 진짜 기도해야 돼요. 이게 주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이게 진짜 엎드려서 저는 주님의 자녀오니, 그게 여호수아가 아이성만큼은 우리 힘으로 얼마든지 무찌를 수 있다 생각하고 한 3,000명만 올라가면 안 되겠나 이렇게 걸어 올라갔거든요. 그거는 누구의 힘을 의지했다? 자기 힘을. 근데 대패했잖아, 그죠? 그 대패하고 난 뒤에 나중에 아간의 문제도 있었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도 잘못했고 아간도 잘못했고 둘 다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도 회개하게 하고 아간도 회개하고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3,000명만 올라갔습니까? 3만 명이 올라갔습니까? 3만 명이 올라갔어요. 3만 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앞에서는 3,000명은 엎드렸다는 게 없는데 복병 바짝 3만 명이 올라가더라도 3만 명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바짝 엎드려서 전쟁을 해요. 복병으로. 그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뢰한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의뢰하고 의뢰해라. 그래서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이 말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애굽에 나온 것도 주님의 은혜예요. 내가 거듭난 것도 주님의 은혜예요. 살아가는 것도 주님의 은혜다. 세월 지나갈수록 예수 의지합니다. 그죠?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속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을 지켜주도록 기도해야 됩니까? 상황을 바꿔달라 기도해야 됩니까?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도록 기도해야 됩니까? 내 마음과 생각을 주님의 뜻대로 지켜주시도록. 그게 괴로울 때 힘들 때 주를 바라보라 그러잖아, 그죠? 그 주를 바라보는 게 뭐예요? 그 성경 읽는 거예요. 성경. 성경 읽는 게 주님 성경을 읽으면서 주님의 관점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게, 기도하면서 그 깨달아지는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시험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의뢰하라는 이야기라. 주님을 의뢰하라는 이야기. 그래서 오직 하나님은 정말 믿을 만하다. 이것을 명하셔사오니, 큰 약속을, 큰 명령을 내가 받았다 치면 주님 이것도 나에게 이 일을 시켜주사오니 주님의 은혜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의지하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해놓고 보면 이게 진짜구나 그런 그 충만한 은혜를 많이 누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광야 40년 생활이 괴로웠겠습니까? 은혜를 누리며 살아갔겠습니까? 은혜를 누리며 살아갔겠죠, 그죠? 갈렙은. 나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전쟁할 때도 은혜를 누리고 살더라. 내 나이가 지금 85세가 되어도 아직 젊은 청년 같다 하잖아요. 내가 오인천 집사 같다 이렇게 하잖아요. 아직 청년이잖아요, 맞죠? 그 담대하게 살아. 하나님의 은혜를 의뢰하고 또 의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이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의 1용법, 2용법, 3용법, 율법의 첫째 용법은 이 계명이 우리를 심히 부패하고 가증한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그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구주 예수님의 복음을 의뢰하고, 복음으로 우리가 거듭나서니 하나님이 갓난아기와 같은 나에게 은혜 베풀어서 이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구나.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이 피할 길이 뭔가 보니까 주님을 의뢰하고 의뢰하는 거더라고. 이사야가 앗수르 18만 5천 앞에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자기한테 힘이 있으니 좀 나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이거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해산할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는 여자와 같습니다. 주님을 의뢰하고 의뢰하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도 자기 이스라엘을 보니까 엉망진창이니까 주님, 야곱이 미약하오니 정말 연약하고 힘이 없사오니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뢰하고 의뢰하면 그게 바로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이게 내가 감당하고 요래저래 해준다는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의뢰하고 의뢰하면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 일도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구나. 누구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이 의지하게 하셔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구나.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한번 순종 한번 해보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도록, 심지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걸 자꾸 기도하면, 제가 죄송한데 우리 박세영 집사님도 그렇고 좀 기분 나쁜 우리 사모님도 이래 어떻게 내 보면 내가 옆에서 봐도 그걸 잘 감당하는 것 같아요. 내가 성질 내는데도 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 은혜로. 이 사람 천사인 줄 알았지만 천사가 아니고 똑같은 연약한 존재인데 성질 나도 그걸 기도로 감당을 하더라. 기도로. 이런 이야기 하지 마라 했는데 은혜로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 배수연 집사님도 오전에 한 박자 높이 부가지고 했는데 좀 기분이 나쁜데 그것도 시험이 왔죠? 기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고 괜찮습니다.
괜찮잖아, 바로. 괜찮잖아, 바로. 이게 감당할, 피할 길이라 그게.
제가 잘못.
그래서 의뢰하고 의뢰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부끄러운 것도 아니에요. 저도 아침에 컴퓨터가 갑자기 지금 설교 20년 이상, 30년 이상 했는데 이게 확 무너지니까 갑자기 순간 육적으로 당황이 옵니까, 안 옵니까? 땀이 쫙 나쁘더라고요, 처음에. <laughs> 근데 속으로 기도합니까, 안 합니까? 주님, 이 부분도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 기도하고 원고 없이 설교하는 거죠, 그죠? 평상시에도 원고 앞에 있지만 <laughs> 원고 없이 하는 거예요. 찬송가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황이 되지만 순간순간 누구를 의뢰해야 된다? 주님을 의뢰해라. 그게 바로 감당할 즈음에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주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사 주님을 의뢰하고 의뢰하는 자에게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은혜가 여러분 삶의 모든 정황에서 흘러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